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사단 관련 업데이트랑 서버 이전 리뷰 해드리겠습니다. 1월 24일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제 기사단 영지가 새로 이렇게 생겼는데요. 기사단 영지는 부단장 이상만 이렇게 대여를 해가지고 기사단 영지에 입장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기사단 영지를 보시면 이렇게 넓고 화려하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굉장히 넓고 이제 하나하나 보시면 자, 이 앞쪽에 보이시는 곳은 이제 훈련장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기사단원끼리 서로 이렇게 공격을 하거나 죽여도 이제 뭐 경험치가 깎이거나 뭐 이런 페널티가 없는 공간입니다. 그래서 새로운 스킬이나 이제 나의 강함을 어필하고 싶을 때 다른 분들과 함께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장소가 하나 생겼고요. 또 영지 이렇게 보시면 기사단 원정대 관리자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건데 이제 기사단 레벨에 따라서 이제 보스 몬스터를 이제 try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일주일에 원정은 3번 가능하고 일반 중립분들이나 이런 고레벨 보스를 잡을 수 없으셨던 분들은 이제 기사단을 통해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게 되었고요. 단 아이템은 전부 귀속입니다. 그래도 이러한 업데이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유니크 보스 아이템이나 이런 스킬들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, 이 보스들은 계정당 서버별 2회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계정으로는 따로 진행을 할 수 없는 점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보스들은 원정 시작 후 360분 이내에 보스를 처치해야 되는 거라서 시간적 여유는 좀 널널합니다. 이렇게 보스 원정에 성공할 경우 기사단 분배 탭에 아이템들이 이렇게 쌓이게 되고요. 전부 다 귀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아직까지는 빈 공간이 조금 많은 편인데 이제 추후에 여기에 무언가 이제 기사단 관련해서 버프라든지 이런 업데이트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. 또 이번에 1월 31일 업데이트를 통해서 모두가 기다리던 서버 이전이 업데이트가 됐는데요. 이렇게 상점에 들어가셔서 서버 이전을 누르시면 여기에서 이제 서버 선택을 한 뒤에 서버를 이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이번 서버 이전을 보시면 제가 알기론 세 개의 세력이 가장 강한 것 같은데, 첫 번째는 이제 아라크 1, 2, 3, 4 이 세력하고 그리고 정통의 강자신 흰색꿈님이 계신 안티온 서버, 그리고 자룡님을 필두로 모인 리그리 서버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이제 니프렐 3, 4 연합이라든지 아르카스 연합도 굉장히 강한 걸로 알고 있고, 프레이에서도 이제 프레이 1로 아이리스 1 서버가 합쳐지면서 굉장히 강해지고, 프레이 3 서버에도 수많은 인원이 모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에크네 서버도 이제 2, 3이 함께 뭉치신 걸로 알고 있고, 이제 카일 3 서버를 필두로 카일도 어느 정도 뭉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번 서버 이전을 통해서 많은 서버 유저분들이 한 곳으로 좀 몰리는 경향이 있는데, 이게 한편으로는 이제 구도가 서로 나오기가 편하니까 좋은 것도 있지만, 걱정되는 점은 이제 시련의 전당이 2주마다 매칭이 있는데 그 매칭 때 빈 서버를 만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어요. 그래서 빠른 공성과 이후에 서브 통합을 통해서 어느 정도 모여있는 사람들끼리 매칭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환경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